안녕하세요. 오늘 OKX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수수료 최대 할인과 더불어서 20% payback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누구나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 주시고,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확인해 주신 다음에 거래 진행해 주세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와서 이메일 입력해 주시고 아래 referral 코드 확인해서 sign up 버튼 눌러주시면 방금 입력했던 메일에 도착해 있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서 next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입력을 해주시고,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 South Korea 선택해 주신 다음에 체크박스 선택해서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비밀번호는 최소 8글자 이상의 한 개의 숫자와 대문자, 특수문자를 포함하고 있어야 하고, 그러면 KYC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OKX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주신 다음에 아래 로그인 버튼 눌러서 이메일이나 핸드폰 중에 아무거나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 입력해주신 다음에 로그인 해주시고요. 화살표 당겨서 퍼즐 맞춰주시고 Enable passkey 과정은 skip해주세요. Verify Now 눌러서 KYC 인증을 해볼 텐데 South Korea 확인해주신 다음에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Next 눌러서 신분증 정면부터 프레임에 맞추면 자동으로 촬영이 되고, Next 눌러서 신분증의 뒷면 사진도 찍어주시면 됩니다. 본인의 얼굴에 비춰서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Next 눌러서 국적을 선택하신 다음에 Next 클릭해주시고 Korean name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한글로 쓰시고 나머지는 영어로, first name에는 이름, last name은 성을 영어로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주소 입력은 street 주소의 시를 제외한 나머지 주소를 도로명으로 한글로 입력해주시면 되는데 city와 state는 거주하고 있는 시를 입력해주시고요. 우편번호는 입력을 안 하셔도 무방하고 여기까지 입력해주신 다음에 아래 submit 버튼 눌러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먼저 좌측 상단에 사람 아이콘 클릭해서 Security를 눌러주시고요. Security Center를 클릭하시고 Two-Factor Authentication에 동그라미를 눌러서 활성화시켜주시면 되겠고, Send code 클릭하신 다음에 네모를 클릭해서 자동으로 복사해주시면 되겠고요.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클릭해서 설정키 입력을 누르신 다음에 계정엔 OKX, 키에는 아까 복사해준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OTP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다시 OKX 어플로 돌아와서 핸드폰 코드와 구글 OTP 코드만 입력해서 submit 눌러주시면 성공적으로 입출금 및 거래까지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OKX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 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일단 우측 상단에 Asset 버튼 눌러서 Deposit 버튼 눌러주세요. 상단에 코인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아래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OKX의 지갑 주소 넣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OKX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선물 거래를 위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트레이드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있는 자그마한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수량만 max로 설정을 해서 트랜스퍼 눌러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포지션을 잡기 전 몇 가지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는 걸로 설정해 주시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 지표도 추가를 해주실 수가 있는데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 평균선인 MA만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여러 패턴을 그리기 위해 사용이 되는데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 눌러주시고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가금을 투자하는 거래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원하는 거 설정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비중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상승을 롱, 하락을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세요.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게 되면 하단에 오픈 포지션 눌러서 포지션 상세창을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는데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포지션 TP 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설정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 좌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수량과 금액만큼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우측에 있는 Close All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로 들어가서 스마트 트레이딩에 Future Copy Trading 눌러주시게 되면 카피 트레이딩 창으로 넘어오게 되는데 여기서 아무 트레이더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좌측에 이 사람의 승률과 수익 금액, 수익률 등 확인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Ongoing Order 눌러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트레이딩이나 히스토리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Copy Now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상단에 원하는 투자 금액 입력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네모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좋은 트레이더를 만나게 되면 이보다 당연히 더 좋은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린 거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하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릴 링크로 가입해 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